정추의.
즐겜롤.
뭐야? 봤지? top이 아직 안 떴음. Top 정체를 공개해주세요. 빠밤 빰빠밤. 요네 Good. 가보자구요.
어디 막아보시죠.
아, 이게 Q 기력이 안 돌아서 좀 손해보긴 했는데 그래도 방금처럼 2로 Q만 피해주면 W 뺐다. 냄새가 난다. 비냄새가 난. 아, 까비.
통해
안돼, 대포야. 오, 씨발.
무사히 빠져나갈 거라 생각했어.
아, 저게 1틱이 리신의 방어가 없었다면, 그냥 리신이 없었다면. 빨리 와.
아니라면
이거 리신 봐야 돼. Nice. 오, good. 오케이. 갱은 갱망. 갱으로 흥한 자 갱으로 망한다, 이 자식아. 그게 자기 실력이 아닌데 어떻게 계속 흥하겠어. 안된다. 하지 마라, 요놈아. 넌 뒤졌어. 페페? What's the matter?
그냥 농구는 가상한
자, 킬각 나와요.
바보가 아니라면
점멸 예측 이 자식아. 사실 점멸 예측으로 궁 2타 맞췄으면 더 멋있었는데 깝. 아니, 너무 딴 라인 다 터져. 야, 개박. 이번에는 배변 패드가 아니라 뭐냐? 똥통이냐? 가면 갈수록 선 넘네. 아니, 한타에서 터지면 화라도 안 나지. 이게 라인전에서 게임이 망해버리니까.
내 인생에서
화는 솔킬로 풀어.
단판 가죠.
단판 좀 그만 가. 씨발, 전판도 단판, 이번 판도 단판, 그냥 다 단판. 도대체 언제까지 단판 해야 돼? 피들 있어서 이거 진짜 안 돼. 피들에 트페 궁 있잖아. 그냥 아칼리 망했어 지금.
아씨 까비. 근데 사일 쿼드라면은 다시 좀 비벼볼만 하다고 보는데. 너무 빨리 오는데 우리 팀? 와, 저게 안 죽어? 야를 놨다 그냥. 끝났어. 힘싸움 안돼. 포기. 야, 요네 너 한 판 더 돌려. 덤벼 이 새끼야. 어, 늦배 늦배? 오케이, 늦배 기읍. 아이 늦배 늦배? 그냥 빨리 라인전 끝낸 다음에 가오리 사냥하고 싶은데 한번 회 떠먹어줘야지. 가오리 회는 무슨 맛인가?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 아주 영양가가 높은 건 확실해요. 아, 대포 못 먹었대요. 고라니 뒷북 뭐야? 야야야야야, 뭐하냐? 어? 가오리다 가오리. 역대급 아칼리 카운터챔. 어, 야 미안. <laughs> 아 진짜 미안. 어우 야 큰일 날 뻔. 미안한데 킬은 내가 먹을게. 너 뭐해? 내가 킬 먹었다고 설마 경험치 뺏어먹는 그런 찌질 행동이야? 아니지, 나 지켜준 거지? 나 그냥 좋게 생각할게. 야, 저녁 뭐야? 어어어, 큰일 큰일 큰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오리 사냥해야 되는데 왜 가오리가 내 눈앞에 안 나타나냐? 어, 가오리다. 근데 1대1은 이게 아니야, 해봐. 이것만 피하면 되는 거잖아.
아군이 당했.
평 Q nice. 자, 가오리 사냥 성공했고요. 이게 위로 째면 그만이어서. 어, 야, 이러면 레오나 죽여. <laughs> 아니, 소라. 아니, 친구를 그렇게 버려? 서포터는 친구도 아니다 뭐 이런 건가? 맞긴 해.
오히려 싸움도 남아있으니까.
라인전 때 복수다. 나 그냥 조냐 있으니까 무리한 뒷포지션. 와, 잠깐만. 나 이 맞췄으면 대박인데 미안. 뭐 이렇게 중요한 각에서 못 맞추더라. 나이스. 오케이, 버스 달달비. 하지만 전혀 버스가 아니죠. 근데 그 장막이랑 조냐의 스킬이 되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캐넨 궁도 빠지고. 오메오메 오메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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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메. 10코 아웃을 에반데. 아, 가오리 사냥, 가오리 사냥. 가오리 한 입만 잡수게 해줘요.
지금 당신은
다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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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쯤 되면 포기할만 하지만? 어?